우리 주님을 기뻐하며 찬양합시다. 한 목소리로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한 번 더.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한 번 더. 기뻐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한 번 더. 기뻐하며
기뻐하며 왕께 노래 부르리 소리 높여 할렐루야 부르리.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한 번 더. 나의 창조자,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십니까? 주님을 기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한 번 더 소리 높여 찬양합시다. 기뻐하며
기뻐하며 함께 노래
한 목소리로 소리 높여 함성으로
소리 높여 할렐루야
더 큰 함성으로 할렐루야.
주님 앞에 나와 찬양 드리며 우리 주님과 함께 기뻐하리라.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
한 번 더 나의 창조자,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가장 귀한 나의 예수님 찬양합니다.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신 주 예수 나의 주 찬양하리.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오늘 온라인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되어서 참으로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드리는 바로 그 장소가 하나님의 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삶은 운명인가 선택인가 이런 제목으로 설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모두들 갖고 있는 인생의 본질에 관한 질문이 있어요. 그것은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나의 인생은 장차 어떻게 진행될 것이며 어, 마침내 어떻게 끝맺을 것인가? 뭐 이런 질문들이죠. 이런 질문에 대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은 운명적인 것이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운명적이다 하는 그 말은요, 인생은 내 인생이 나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전혀 관계없이 그저 진행되고 또 결정되어진다. 이제 그런 이야기죠. 운명적. 예. 글쎄, 맞는 것 같기도 합니다. 실제요, 우리는 내 의사와 전혀 관계없이 이 세상에 왔어요. 어떤 나라에서 어떤 부모의 자식으로 태어날지, 흔히 요 세상 말로 흙수저로 올지, 금수저로 올지, 뭐 전혀 내 의사와 관계없이 우리는 이 세상에 왔습니다. 또 살면서 봐도 그렇습니다. 살다 보면 내 인생길을 결정적으로 바꿀 일들이 그저 수시로 벌어지죠. 이번에 그 코로나 팬데믹만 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그 인생이 바뀌게 될 거예요. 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번에 이 팬데믹 사건, 이거 누구도 전혀 계획하지 않았고요. 또 예상치 않았던 일입니다. 네. 그런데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 인생을 막 바꿔놓고 변화시키는 거죠. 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어요. 네. 인생은 참 불확실하구나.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인생은 운명적이다. 뭐 이렇게 말해도 그 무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볼 수도 없이 마치 파도에 이리 흔들리고 또 저리 휩쓸리기도 하곤 하는 그런 참으로 처량한 존재에 불과한 것인가, 뭐 그렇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하는 이런 마음이 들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은 운명적이 아닙니다. 물론요, 내 인생길을 내가 정한 것 아니에요. 네. 내 인생길을 바로 하나님이 정하셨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아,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에는요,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기뻐하시느니라. 네, 이렇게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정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을 정하시고 그 정해놓으신 인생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네. 나는 하나님의 정하신 그 길을 이렇게 그냥 가야 됩니다. 그 길이 바로 내가 가야 될 나의 길이다. 그 말이에요. 반드시 순종해야 되죠. 네. 성경은 그렇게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clears throat> 우리는요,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을 가야 되지만 그렇다고 어, 내가 무슨 리모컨으로 움직이는 장난감 자동차와 같은 내 의지가 전혀 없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 그런 존재는 결코 아니에요. 또 온을 이렇게 누르면 켜지고 off를 누르면 이렇게 꺼져버리는 그런 테레비 화면과 같은 에, 그런 존재가 절대 아닙니다. 사람은 선택하고 어, 결정할 자유의지가 있어요. 인간은요, 하나님 형상을 닮도록 창조되었다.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네, 그 말씀은 바로 인간은 즉 하나님같이 스스로 어, 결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 이제 그런 말씀이에요. 네. 그러므로요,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이 인생길을 가긴 가는데 어떻게 갈 것이냐 하는 것은 전적으로 나의 선택과 결정에 달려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인생은요, 운명적이기도 하지만 선택적이기도 해요. 네. 운명적인 이 인생을 선택적으로 간다. 뭐 이렇게 설명해도 되겠죠. 네. 그러므로요, 아, 인생은 곧 내 책임입니다. 사람들은요, 내 인생에서 벌어진 모든 일에 책임이 있어요. 내 책임이에요, 백 퍼센트. 왜냐? 선택하고 결정할 자유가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죠. 선택할 자유가 없으면 책임질 일도 없죠. 자, 자동차를 타고 가다 자동차가 고장이 났다고 자동차한테 너 책임져라, 자동차야 너 책임져라, 이 그러질 않죠. 네. 만일 내 인생이 잘못되었다면요, 그건 뭐 전적으로 내 책임이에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일이니까. 네. 그러면 혹시 이렇게 반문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 그거 아닌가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건데, 네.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근데 그건 무슨 말씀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나, 그러나 항상 나의 선택이 먼저입니다. 하나님은요, 신명기 삼십 장 십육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보라, 내가 오늘 네 앞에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데 생명과 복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죠. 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 네.
삶에서요, 선택은 대단히 귀중하죠. 네. 선택을 정말 잘해야 돼요. 그렇다고 우리가 무엇이나 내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이거 내가 좋으니까, 이거 내가 하고 싶으니까, 나 이거 선택할 거야. 그럴 수 있는 것 아니에요. 사람은요, 하나님이 정한 범위 내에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거 귀중한 말씀이니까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사람은요, 하나님이 정한 범위 내에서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의문은요, 그럼 하나님이 정하신 범위가 뭔가요? 예, 이제부터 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세 가지예요. 세 가지. 네. 첫째, 하나님은요, 자연 법칙을 정하셨습니다. 이 자연 법칙 내에서 하나님, 우리들은 선택해야 돼요. 사람은 하늘을 날아갈 수 없죠. 아, 내가 하늘을 날아가고 싶다고 높은 빌딩에서 뛰어내리면요, 그냥 죽는 것밖에 없어요. 네. 사람이 하늘을 날 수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정한 자연 법칙이에요. 네. 그래서요, 우리가 정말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고 싶고 하늘을 날고 싶다면, 네, 이 자연 법칙을 잘 적용하고 응용해서 비행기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하늘을 날 수 있는 거예요. 네. 우리에게 기적이 꼭 필요하잖아요. 네. 근데 그 기적은 자연 법칙을 깨는 거예요. 네. 그런데 우리에게는 꼭 기적이 있어야 돼요. 정말 우리 살면서 기적이 있어야 돼요. 네. 그러므로요, 기적은 어, 자연 법칙을 정해놓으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되는 일이에요. 기적을, 어, 기적이 필요하면요. 네. 두 번째, 양심과 율법 안에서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가는데 꼭 우리가 선택하는데 표준으로 삼으라고요. 우리에게, 우리 안에 양심을 주셨고요. 그 양심을 이렇게 성경 안에다 정리해 놓으신 게 그게 바로 율법이에요. 네. 하나님이 양심과 율법 안에서 선택하라, 벗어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이거 정말 탐나는데. 아무리 탐나도요, 양심과 율법에 꼭 꺼리끼면 그 손 놔야 돼요. 갖지 말아야 돼요. 아무리 가고 싶어도 이거 내 양심과 율법에 이것이 꺼리끼는 일이라면 이거 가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정하신 길을 가야 된다, 선택해야 된다, 그 말이 바로 이거예요. 네. 자, 세 번째, 우리 선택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놀라운 계획이 있으세요. 성경 육십육 권의 전체 이야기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네. 구원 계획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죠. 네.
이 구원 계획은요, 우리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그저 단순하게 말하면 살아있는 동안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며 살고 이 세상 떠나서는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복을 누리며 살게 하려는 어, 그런 계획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런 계획을 세우셨다, 이 말입니다. 살아서 천국, 축복, 세상 떠나서 천국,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길이라 그 말이죠. 네. 그 길을 꼭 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네. 우리의 모든 선택과 바로 결정, 그것은요, 바로 이 하나님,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시행돼야 돼요. 절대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네. 이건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서 우리들의 선택과 결정은 이루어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 네. 그런데요, 그런데요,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 좋을 대로, 그래서 내가 내 마음에 가는 대로 그 선택하고 결정해요. 어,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어? 세상 사람들이 선택하는 거 보면 마치 불, 불 속으로 뛰어들어가는 나방이들 같다. 그렇게 해요. 막 뛰어들어가요. 네. 그런 모습들이에요, 사방에. 왜 그렇습니까? 왜 그럴까요? 죄 때문입니다. 죄가 축복과 구원의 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우리들의 선택을 딱 막아선단 말이죠. 이거 아니야. 막아선다 그 말입니다. 그런 선택을 하는 사람들의 삶에 관하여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렇게. 오늘 본문입니다. 본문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이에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첫 번째 그런 모습, 증상이라고 할까요? 그 모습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백성은 바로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로다. 사람이 이 세상에 지어진 것은요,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어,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삶을 살기 위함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단 말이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단 말이죠. 오직 그 반대예요. 이번 코로나를 겪으면서 가장, 어, 권위가 떨어지고 손해를 많이 본 것이 기독교죠. 스스로 그냥 그렇게 간 거예요. 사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요, 기독교에 대한 말만 들어, 들어도 지겹다. 어, 그런다는 기사도 났더라고요. 사실 이게 좀 과장일 거예요. 그죠? 네. 그렇게 과장하는 기사들도 좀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그런 경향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 뭐가 그냥 말썽만 일어났다 하면 꼭 그것도 말이죠. 좀 이렇게 좀 잡혔다가 수그러들 때도 막 좀 뭐 다시 그냥 올랐을 때만 하면 꼭 이름 나오는 게 기독교 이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기독교에 대한 호감도가 뭐 일 년 전 삼십일 퍼센트 정도 됐었대요. 아, 기독교가 좋아, 좋아. 네. 그런데 지금 이십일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예요. 네.
하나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는커녕, 그를 기뻐하시게 하기는커녕 하나님을 부끄럽게 해놓은 것이 우리들이죠. 딱 우리 죄 때문이에요, 이것이 다. 네. 두 번째, 감사치 않는 것이에요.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첫째. 두 번째, 감사치도 아니하고. 감사하지 않는 것은요, 전형적인 죄의 증상이에요. 네. 자식을 제멋대로 막 키워놓으면요, 자식 부모님에게 감사하지 않아요. 그 죄예요, 그게 바로. 얼마 전 이비에스 교육방송에서 금년 백일 세를 맞으셨다고 하는 김형석 교수님 그 대담 프로를 보게 되었어요. 네. 그 저희 대학 다닐 때도 그분 가지고 철학개론도 배우고 그랬는데 여태까지 건강하게 사시더라고요. 네. 그분, 그 김형석 교수에게요, 진행자가 이렇게 물어요. 교수님은 백 세가 넘게 사셨는데 혹시 예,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이렇게 물어보니까요, 그 김형석 교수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백 세를 살아보니까 행복은 그저 만족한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살면 살수록 저도 느끼는 것은 인생에서 많이 갖는 것이 그게 행복이 아니로구나. 네? 그저 만족하는 것이로구나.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것이로구나. 아, 이런 생각이 더욱더 분명, 분명해지거든요. 네, 만족, 이건 즉 감사예요. 네. 감사, 하나님의 뜻이라고도 말씀하시잖아요. 자, 세 번째, 로마서 일 장 십삼 절, 이십삼 절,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말씀드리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그냥 우상하고 바꿔버렸다 그 말이죠. 하나님과 우상의 자리를, 자리를 바꿔버렸어요. 네. 하나님 자리를요, 하나님 아닌 우상이 가서 앉아있다 그 말이에요. 이 시대의 우상이 뭡니까? 네. 하나님 대신 자리 차지하고 앉아있는 게 뭐래요? 이게 돈 아닙니까? 돈. 돈이에요. 돈이요. 도저히 하나님 대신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네. 혹시 뭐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지 않나 우리 한번 돌아봐야 돼요. 네. 아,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그 믿음 대신에 사람들은 돈을 선택해요. 사람들은 어? 하나님은 할 수 없어도 돈은 어? 할 수 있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돈은 소금물 같은 겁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을 것 같지만요, 많으면 많을수록 더 갖고 싶지만 마시면 마실수록 어? 더 목마른 소금물 같은 게 바로 돈이에요. 네. 그 소금물 같은 그런 돈이 우상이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리에 차지하고 앉아있다. 네?
이게 죄의 증상, 죄의 결과다 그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몹시 에, 가난해지는 것이 에, 뜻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오신 것은요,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심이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보면요, 그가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인하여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함이라. 예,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가 우리 가난을, 가난을 구제하기 위해서 오셨다. 뭐 이렇게도 말씀하시죠. 네. 돈, 우상이 되어버린 하나님 대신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돈에 대한 우리 관점은 성경에 명확하게 돼 있어요. 우리 이 길로 가야 돼요. 자, 잠언 삼십 장 팔 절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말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해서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예, 이게 우리의 돈에 대한 표준 관점이에요. 자, 이제 다시 돌아가서, 자, 죄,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길을 막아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해야 될 텐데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런 내 마음을 막아버렸어요. 네. 죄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지도 않고, 죄 때문에 감사도 잊어버렸고, 죄 때문에 돈이라는 우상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고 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뚫어주셨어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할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로마서 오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네. 이제 오직 우리의 선택은 예수 그리스도여야 되죠. 네. 그를 믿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자리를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이번 주 뉴스를 보니까요, 태국에서도 뭐 백신 여권을 구체적으로 준비한다 그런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네. 이건 장관이 직접 나와서 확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그죠? 그죠? 어, 한 육십 퍼센트는 맞는 것 같아요. 이르면 사월 송크랑 그 놓치지 않으려고 그 전에 코로나 백신을 맞은 사람한테는 십사 일간의 격리를 이제 면제하는 조치를 예, 준비하는 모양이에요. 기쁜 소식이죠. 네. 지금 이렇게 오가도 못하고 보고 싶은 사람 보지도 못하고 일 볼 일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답답하게 지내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이것이 다 사실은 십사 일 격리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좋은 소식이에요. 그런데요, 같은 날 뉴스, 한국 뉴스에 보니까 아홉 개 나라가 삼, 뭐 세 번, 삼 종 바이러스가 이렇게 감염된 나라가 생겼는데 그게 아홉 개 나라인데 그게 한국에 포함된다. 이제 삼월, 사월에 대유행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것이 우려된다. 이런 뉴스도 나왔더라고요. <laughs> 나쁜 뉴스예요. 잘 모르겠어요. 좋은 뉴스도 있고 나쁜 뉴스도 있고 어, 막 이렇게 혼란스러워요. 그러나요, 분명한 것은 어떤 상황에도 매일매일 만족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의 길을 걸어가면 우리들의 삶은 반드시 축복으로 가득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런 복을 누리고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를 이곳으로 인도하셨음을 믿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의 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 주내로 이곳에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내 삶의 주인 되신 주님, 나를 향한 주님의 선하신 뜻과 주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